안녕하세요. 고악보 전문가 문숙희입니다. 오늘은 세종대왕의 신악 중 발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상이란 상스러움이 일어난다는 뜻으로서 용비어천가 중 조선 건국을 예지한 신비스러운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익조, 도조, 태조, 태종 등 세종의 4대조에게 있었던 상스러운 기미의 내용들만 모아서 새롭게 가사를 지어 11곡으로 만든 것입니다. 특히 조선을 건국한 태조의 이야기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발상은 창제된 이후 별로 연행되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악보에 발상지무로 명명되어 있어 노래, 음악, 무용이 겸비된 종합예술로 만들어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깝게 보매 발상의 무용은 기록되어 있지 않고 왕조실록에도 발상이 연행된 기록은 보이지 않습니다. 발상이 연행되지 못한 것은 유교를 따르는 조선의 선비들이 미신과 같은 상스러운 이야기를 별로 달갑게 여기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발상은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11곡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중 가장 먼저 첫 곡인 휘광은 서사이고요. 끝곡인 화승은 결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곡인 순우는 익조의 이야기, 세 번째, 네 번째 곡인 창부와 영경은 도조의 이야기, 그리고 다섯째부터 아홉째까지 다섯 곡은 태조의 이야기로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가서는 세종의 아버지인 태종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발상은 조선을 건국한 태조의 이야기에 집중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발상은 구성음으로 변화를 주고 있는데요. 반음이 없는 오음 또는 반음이 있는 칠음으로 되어 있는데 반음이 들어감으로써 더욱더 당악적인 느낌을 줍니다. 악곡 형식은 A형이 한 곡이고요. 나머지 B형이 10곡으로 되어 있습니다. 발상 A형은 희강 한 곡으로서 기보 패턴 2로 기보된 향악계통의 노래입니다. 세종대왕께서 향악 리듬으로 창의적으로 만든 노래입니다. 발상 B형은 11곡 중 10곡으로서 기보 패턴 1로 기보된 당악계통의 노래입니다. 여민락과 같은 장단과 리듬으로서 여민락과 같은 방법으로 리듬이 해석됩니다. 그러므로 자세한 리듬 해석은 세종대왕의 신악, 여민락 불러보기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발상 11곡은 보시는 바와 같이 악조로서 변화를 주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기보 패턴 1로 기보된 발상 중 순우의 악보입니다. 세로줄 한 줄은 32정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32정간은 8정간씩 나뉘어 한 박이 되는데요. 이 박은 둘로 나뉘는 2분박입니다. 8정간이 5정간과 3정간으로 나뉘어 2분박이 되는데 5정간과 3정간은 정간수는 다르지만 같은 길이의 반박이 됩니다. 자, 이제 기보 패턴 1로 기보된 순우와 창부의 노래를 들어보겠습니다. 발상은 익조의 이야기인 순우와 도조 이야기인 창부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익조 이야기인 순우를 들어보겠는데요. 노래는 이기쁨 씨가 불러주셨고 반주는 서울국악관현악단이 해주셨습니다. 자, 이제 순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차성이 활동 공인자의 유덕지종 야인 염호 장사 완유 신박고지 내 비거론 공노하택 백마 경진 신소부의 기운 걸문.
이제 도조 이야기인 창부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우는 반음이 없는 5음으로 되어 있고 창부는 반음이 있는 7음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창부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차 성로 석재 융로 제피 원수상 적서지 파원사기 적반 내주 가사 불참수 시시 부자 가상 제지시 운명불리 성손 당근.
발상 노래 잘 들어보셨나요? 발상 노래는 한문가사의 당악으로서 당악적인 느낌이 많이 납니다. 휘광 10곡이 당악 리듬과 당악의 악조를 쓰고 있지만 종지형은 향악의 계단식 하행 종지형으로 종지하고 있습니다. 당악곡으로 만들면서도 향악적인 요소를 넣으셨는데요. 그만큼 향악에 대한 강한 의지를 가지고 계셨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발상은 작곡된 후 별로 불리지 않은 것으로 보이나 아름다운 노래입니다. 세종대왕께서 친히 작곡하신 노래이니 지금이라도 많이 불러줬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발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